네, 안녕하세요. 레드타이거입니다. 오늘도 방송콘텐츠진흥재단 일 인 방송제작스쿨 사 기 과제 수행 영상을 제작합니다. 에, 오늘은, 어, 실시간 스트림을 해주는 프로그램인 오비에스 스튜디오 프로그램으로 방송을 해볼까 합니다. 예, 오늘 수행과제의 주제는요, 예, 일 인 미디어 제작자의 이미지 메이킹과 관련한 얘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일 인 방송을 시작하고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은 주위에서 저보고, 어, 채널명이 웬 레드 타이거냐고 물어오는 사람이 많습니다. 제가, 어, 제 주위에 친구 몇 명은 제 이미지랑 레드 타이거라는 그 채널명이 그 잘 그 제 이미지랑 들어맞는다고 방송 닉네임을 참 잘 지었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엔 그 제가 이 무슨 뭐 마, 마징가 제트도 아니고요, 뭐 로보, 로봇 태권브이도 아니고 뭔 레드 타이거냐 해서 생뚱맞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에, 함께 공부하는, 어, 여러 동료들과 브레인스토밍 같은 그런 의견 나눔의 시간을 통해서, 어, 레드 타이거가 제 이미지랑 잘 어울린다는 그런 결론 끝에 에, 제 채널명으로 레드 타이거로 어, 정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제가 반복해서 입으로 되뇌이고 또 제가 아는 저 자신의 기질, 그리고, 어, 한평생 살아오면서 주위 사람들에게서 들은 제 자신에 대한, 음, 캐릭터 유형, 유형이라 그럴까요? 그런 거와 견주어서, 견주어서 생각해 보니, 에, 그렇게 많이 어긋난 네이밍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닉네임이란 게, 에, 우리가 그 태어나서 아버지 어머니가 지어준 이름과는 별도로 한평생 살아오면서 축적된, 에, 자신의 이미지가 함축적으로 표현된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 그 방송 닉네임으로 인하여, 어, 그 사람만의 특성이 더 분명해질 수 있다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에, 레드 타이거로서의 이미지 메이킹과 관련해서 저 자신의 일상의 한 모습을 제가 숨김없이 보여드리면 그것 또한 일 인 미디어 제작자의 진솔한 한 면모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에, 그래서 제가 약간은 민망한 느낌도 있습니다만 우리 딸한테 음, 제가 머리 깎는 제, 제 머리 깎는 제 모습을 보여드리기로 어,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냥 뭐 taking a break 하는 그런 기분으로 뭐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에, 딸한테 머리 깎는 아버지입니다. 영상을 음, 보여드리겠습니다. 귀엽지는 않지만 귀엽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건 무슨 작업이야?
삐죽삐죽 이게 이제 삐 껴가지고 삐죽삐죽 튀어나오고 한 번 더.
아, 그 가위도 안 하고 그걸, 그걸로 하네.
아, 이제 가위로도 할 거예요. 가위로도 할 겁니다, 선생님.
딸한테 머리 깎는 남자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어? 그리고 딸이 머리 깎아주는 딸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까먹었어요.
전화 왔네.
피아노 소리입니다.
누구야?
피아노 소리래요.
무슨 피아노?
효과음. 효과음, 효과음.
그거는 내가 뭐 그 편집하면서 음악 깔면 되는 기지 뭐 거기 그거 들어가야 되나.
아니, 그래도 저 조용하게 하는 것보다
그치? 여기가 훨씬 낫지.
훨씬 좋네요. 경건하게 자르는 기분 들어요.
그 다음에 살짝 내가 앵글을 요렇게 요렇게 들어갔고, 어.
아빠 머리 잘 잘라줘라.
딸한테 머리 깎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아, 웃겨.
집에서.
집에서 집에서 딸한테 머리 깎는 아빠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그리고 아빠한테 머리 깎아주는 딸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아무도
왜 많죠?
맞나?
많죠. 다 미용사 딸들이 아빠 자기한테.
다 잘라주겠죠.
어.
사실 거의 다 잘랐는데 영상 때문에 조금 더 자른 거예요.
음. <laughs> 그래.
사는 척이라도 하려고
아, 거의 다 잘랐어, 지금?
거의 다 자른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근데 조금이라도 더 나으면 좋잖아요.
어. 일부러 더, 더 자를 필요는 없다. 막 그냥 하는 데까지 하고. 왜냐하면 그, 저 예를 들자면 이 준비 과정이 있잖아. 그런 것도, 아니, 저기, 놓여져 있는 거, 저기, 그런 것도 한 컷 찍고, 그리고 이어붙이면 돼.
음, 음, 음,
딱 이것만 잘 하는 게 아니고,
음.
생으로 해도 되고, 그러니까.
그래, 대세인 머리가 어디서부터 나왔느냐. 이 우리 이렇게 우리 딸이 이렇게 딸의 작품이다. 그러면 되지.
<laughs> 웃겨. 갑자기 소지 잡아가지고 동영상 찍고.
음.
그 이거 올릴 때 목소리도 막 다 편집되는 거예요.
아, 그럼 그거는 뭐 내가 죽이고 거기에 뭐 음악을 깔아도 되고 그 중간중간에 이제 필요한 얘기는 어?
잠옷 입고 아빠 머리 깎아주는 딸. 야, 잠옷 입고 아빠 머리 깎아주는 딸.
어.
일어나자마자
음.
일어나자마자 잠옷 입고 아빠 머리 커트해주는.
어, 오늘 아빠 외출하는 날에 딱 맞춰갖고 급하게 머리 잘라주는 딸, 이렇게 컨셉을 잡으면 되지. 외출하려고 하는 아빠한테 이렇게 머리 잘라주는 딸이 있어요. 어. 이거는 뭐 자르다가 내가 좀 잘못 자르고 항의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이발관에서는, 이발관에서는 잘못 자르면 그거다가 잘못 잘랐다고 내가 책망도 할 수 있지만은 이건 그냥 딸이 선의로 잘라주는데 그 잘못 잘랐다고 내가 무슨 소리를 하겠어요.
그죠?
그건 감수하셔야 돼. 다 잘라가지요.
네, 끝났습니다.
에. 자, 마무리했어요. 자, 마무리.
짜잔.
<laughs>
이제 머리 감으시면 괜찮아요?
음, 음, 오케이.
길이? 됐어요?
됐어, 됐어, 됐어.
머리 한번 털어야 돼요.
음, 음. 털금, 털금 뭐 있나? 저 그냥 감으면 되는데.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 보셨어요? <laughs> 이게 사람이 자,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준다는 게 좀 겸연쩍고 또 좀 부끄럽고 그렇네요. 예. 자, 이제 얘기를 계속 해보겠습니다. 그 이미지 메이킹이라는 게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이 정치인이나 연예인들은 유달리 그 자신의 이미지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비춰질까 늘 고민하고 어, 그렇게 타인의 시선을 생각을 합니다. 그들은 자기, 자기 관리가 특별히 중요한 항목이고 어, 남들에게 보여지는 자신의 이미지에 늘상 신경을 곤두세운다는 말이지요. 자신의 이미지를 관리해야 하는 것은 정치인과 연예인 같은 특정인들만의 문제가 아닌 예, 요즘은 일반인들에게도 매우 관심 있는 분야가 되어 있지요. 일 인 미디어 방송을 막 시작한 예, 이 레드타이거 역시 어떻게 하면 예, 제 개인 이미지를 보다 뚜렷하게 예, 심어드릴 수 있을까? 그리고 제가 다루는 방송의 소재, 예, 그리고 방송 내용과 잘 매칭시킬 수 있을까? 이런 것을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네. 제가, 아, 제 딸한테 조금 전에 머리 깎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제가 머리 깎고 난 후에 제 모습도 이어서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잘 나왔지요? 예, 잘 잘랐지요? 우리 딸이 이렇게 잘 자른답니다. 예. 자, 이제, 음, 머리 다 깎고, 그 다음에 제가 머리를, 어, 세발을 하고, 세발이 무슨 말인지 알지요? 머리를, 어, 감는 거를 세발이라 그러죠. 그렇게 하고, 어, 마지막으로 우리 딸이 시야기까지 해서, 시야기는 일본 말이죠. 다듬기까지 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약간 제가 어, 얼굴에 메이크업도 약간 하고 머리에 젤도 제가 이쁘게 발랐습니다. 그리고 나니까 그 다음에 제가 옷을 이렇게 붉은 옷, 평소에 레, 레드 타이거의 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붉은 옷을 제가 자주 입잖아요. 아, 그렇게 이렇게 붉은 옷까지 입고 나니까 이제 완성이 된 느낌이 딱 들죠? 레드 타이거입니다. 예. 자, 레드 타이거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에, 레드 타이거라는 이름을 제가 정했으니까 예, 이렇게 붉은색을 강조를 했습니다. 예, 지금은 제가 이 흰옷을 입고 지금 방송을 합니다만은 이 자칫 앞으로는 제가 방송할 때마다 이거 붉은색 계통의 옷만 입어야 하지, 입어야 하는 것인지 그런 염려도 제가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주제 <clears throat> 이미지 메이킹에 대해서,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해 볼까요? 이미지 메이킹이란 게 예, 단순히 나 자신의 이, 나 자, 자신의 자아를 이렇게 버리고, 버리고 남에게 비쳐 보이는 그 겉모습만 번지르르하게 치장한다고 진정한 이미지 메이킹이 되는 것은 아니겠지요. 에, 메이크업이 어떻고 뭐 헤어스타일이 어떻고 의상이 어떻고 에, 그 사람 걸음걸이가 어떻고 하는데 치중하는 것. 물론 음, 그것도 요즘은 자기 피알 시대니까 고려해야 될 에, 주요한 요소인 것만은 부인할 수 없지만요. 그래도 그것은 어쨌거나 일차적인 이미지 메이킹 단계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어, 외적 이미지 구축의 요소라고 말할 수가 있겠지요. 예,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미지 메이킹을 위해서는요, 필수적으로 우리가 고려해야 될 요소를 짧게 짚어보면요. 먼저 자신만의 캐릭터를 발견하는 일이라고 봅니다. 그 자신의 숨겨져 있는 가치를 발견하고 어, 자신만의 그 독특한 것을 일반화시키는 일이죠. 예, 그 다음은 자신이 보고 느끼는 주관적 자아와 제 스스로가 보는 주관적 자아와 그리고 다른 사람이 보고 느끼는 객관적 자아, 그 차이를 줄이는 일이라고 봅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자신의 신분과 역할에 최적인 이상적 자아를 설정을 하고요. 그 목표에 도달하기까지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시켜나가는 그런 일이 또한 반드시 에, 이미지 메이킹을 위해서는 반드시 신경 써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준비한 마지막 영상 하나 더 보실래요? 네.
그 있잖아요. 제목, 사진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예시가 또 따로 떠요.
어, 나중에 하면서
벗게 이거 복사해버리는 저 찍는 거예요? 올리고 맛있게.
아, 그 오일도 올리고.
나 초콜릿 잘 못하는데.
서로 이익에 맞으니까 하는 거예요.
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그건 부녀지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머리를, 어, 자르는 것을 딸에게 맡겨서 머리를 잘랐기 때문에 그 머리 자르는 비용은 남겼지만은 그 돈은 다 또다시 이렇게 먹는 걸로 지금 들어갔습니다. 미용실에 줄 돈으로 우리가 맛있는 거를 사 먹었으니까 그게, 어, 얼마나 남는 장사입니까? 네. 자, 오늘, 에, 머리 잘 깎고, 그리고 맛있는 거 먹고, 예, 그리고, 음, 저, 딸은, 다른 딸대로 보람을 느끼는 시간을 가졌고, 네. 자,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laughs> 잘 보셨습니까? 예. 예. 예, 저는, 에, 최근, 에, 일 인 미디어 제작자의 길을 선택하면서, 에, 이 이미지 구축이란 개념을 현실적으로 고민해보는 그런 기회를 가졌습니다. 내가 어떤 소재를 주력으로 일 인 방송이라는 것을 할 것인지, 다시 말해서 내가 잘할 수 있는 방송 소재는 무엇일까? 그리고 그 소재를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나는 어떤 이미지로 다가갈 것인가? 막상 그런 걸 고민하기 시작하니 그게 만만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특히 저만의 이미지를 어떻게 찾아내고 구축해서 시청자를 만날 것이냐, 적잖은 고민의 시간이 필요했었습니다. 한평생 나라는 캐릭터와 함께 살아왔음에도 저 자신의 캐릭터를 함의하는, 자신의 캐릭터가 정확히 드러나는 그 방송 채널명을 찾기가 수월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건 함께 공부를 시작한 제 동료들도 대부분 똑같이 느끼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참 다행스러웠던 건요, 어, 우리의 교육을 이끌어 주었던, 음, 방송콘텐츠진흥재단 일 인 방송제작스쿨의 대표자께서 에, 탁월한 식견과 감각을 소유한 그런 분이었어요. 그분이 교육생 개개인의 특성에 맞는 채널명, 또 방송 내용에 부합되는 닉네임을 찾는 데 큰 도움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얻은 저의 경우에는 레드타이거라는 제 채널명입니다. 네.
레드타이거. 이미 이제 저는 몇 차례 레드타이거라는 닉네임을 걸고 영상을 제작해서 예, 스스로는 이제 낯설지 않은 단계에 들어갔습니다만은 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맞아, 정말 레드타이거만의 색깔이 느껴져 라는 공감을 얻을 수 있도록 예, 자신의 이미지 강화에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 나갈까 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레드타이거 하면 우선적으로 떠오르는 이미지가 뭐지요? 뭐 우리가 긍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걸로는 적극성, 무슨 활동성, 또 뭐, 어, 에너지 넘치는 것, 그, 그런 긍정적 이미지를 떠올릴 수 있을 테지요. 그 부정적인 요소로는요, 이 흥분자라고, 또 뭐 다혈질이고, 또 저돌적인 기질, 그리고 뭐 막무가내, 뭐 그런 단어가 떠오릅니다만은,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지금 말씀 열거한 그 모든 요소가 제 속에 고스란히 다 도사리고 있지 않나 제가 솔직히 고백합니다. 예, 가능한 한 예, 부정적인 요소를 잘 길들이고 다듬어서 예, 긍정적인 요소에 필요한 그런 양념 역할을 하도록 노력해 볼까 합니다. 네. 자, 오늘은 레드타이거 이미지 구축을 위해서 어, 일상의 제 모습을 담아서 시청자 여러분께 에, 저 자신 개인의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에, 재미없어도 재미있게 봐주신 에, 시청, 시청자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에, 재미있고 유익한 주제로 다음 주차에 또 만날 것을 약속을 드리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